최근 공연장 대기실에서 발생한 안타깝고 충격적인 사건이 팬 커뮤니티와 여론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프로그램의 직원이라고 주장했으나 실제로는 사기꾼에 불과한 한 개인이 젊은 가수 스미다 아이코에게 몰래 접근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보안 위반을 넘어 모욕적인 행동과 언사로 인해 16세에 불과한 이 여가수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재능있고 널리 사랑받는 젊은 예술가로 이번 사건의 정교한 괴롭힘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기 전 안전하고 사적인 공간이어야 했던 대기실에서 사칭자는 그녀를 모욕하고 다치게 할 기회를 노렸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코는 심리적으로 큰 위협을 느꼈으며 그녀의 팬 커뮤니티 또한 깊은 분노와 실망을 표출했습니다. 더욱이 아이코가 겨우 16살이라는 사실은 이 사건이 그녀에게 미친 정신적 충격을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이 사건은 팬덤과 대중에게 깊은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사칭자의 행위뿐만 아니라 연예인의 안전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 방송 기획자들에 대한 비난도 쏟아냈습니다. 대기실에서 낯선 사람이 아이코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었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며 이 사건에 대한 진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코의 팬 커뮤니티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칭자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 철저한 조사를 벌이고 있으며 주최 측과 함께 보안 카메라 시스템을 점검하여 무대 보호 시스템의 허점을 찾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해자의 책임을 규명함으로써 아이코에게 정의를 실현할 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보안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예술가들, 특히 젊은 아티스트들에 대한 보호 조치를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대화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사생활 침해를 넘어서 우리가 동경하고 사랑하는 예술가들의 안전과 심리에 대한 심각한 공격이기도 합니다. 팬덤의 분노는 모든 관련자들이 연예인들을 보호하고 안전한 환경을 확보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도록 하기 위한 강력한 호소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일회성 사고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의 목소리는 연예계에서의 안전 강화에 대한 요구를 높였으며 이러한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대책이 마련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와 같은 젊은 예술가들이 안전하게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번 사건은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